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니입니다. 오늘은 슬라이드 퍼즐 게임을 만들 거예요. 그림을 보면서 퍼즐을 맞추는 게임이에요. 일반 퍼즐 게임도 할 수 있답니다. 빨리 맞추기 게임을 해도 재미있어요. 컬러 버전과 색칠 버전 두 개의 도안을 준비했어요. 하고 싶은 도안을 준비해주세요. 더보기란을 누르면 도안 링크가 있어요. 하니와 레오의 늦은 휴가를 그려보았어요. 도안은 총 두 장입니다. 색칠을 직접 할 수 있는 도안도 준비했어요. 오늘은 박스가 필요해요. 박스가 없다면 우드락이나 두께가 있는 것을 준비해주세요. 얇거나 종이로 만들게 되면 퍼즐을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컬러 버전부터 만들어 볼게요. 도안은 두 장입니다. 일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 잘라주세요. 안쪽 부분은 나중에 잘라줄게요. 박스를 가져옵니다. 도안을 박스에 붙여줄 거예요. 풀을 사용해서 붙여줄게요. 뒷면에 꼼꼼하게 풀칠을 해서 붙여주세요. 손으로 살살 밀어주면서 붙여주세요. 나머지도 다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도안을 따라 잘라줄 거예요. 이 부분도 잘라줄 거랍니다. 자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칼과 가위로 자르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먼저 가위로 잘라볼게요. 도안을 따라 잘라줍니다. 손 조심히 잘라주세요. 두 번째, 칼로 자르기. 칼로 자르면 깔끔히 자를 수 있지만 위험하기 때문에 부모님의 도움을 받거나 차근차근 하니를 따라해주세요. 손 조심히 잘라줘야 한답니다. 자를 준비해주세요. 도안의 끝에 자를 대고 손에 힘을 빼고 여러 번 그어주세요. 한 번에 자르지 말고 여러 번 그어가며 잘라주세요. 편한 방향으로 박스를 돌려가면서 잘라주세요. 손에 힘을 빼고 살살 여러 번 그어가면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질 거예요. 안쪽도 같은 방법으로 잘라주세요. 깔끔하게 잘라졌어요. 두 개를 하나로 붙여줄 거예요. 풀을 사용해서 붙여줄게요. 앞면을 뒤집어 풀칠하고 붙여줍니다. 잘 붙도록 살짝 눌러주세요. 퍼즐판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퍼즐을 만들어 볼까요? 그림을 자세히 보면 회색 선이 있어요. 선을 따라 잘라주세요. 퍼즐판에 올려주면 완성이랍니다. 밑에 그림을 보면서 올려주세요.
슬라이드 퍼즐 완성! 가지고 놀아볼까요? 퍼즐을 흩어줍니다. 그림을 보면서 맞춰주는 게임이랍니다. 일반 퍼즐처럼 게임을 할 수도 있답니다. 퍼즐을 섞어주고 그림을 보면서 퍼즐을 맞추는 것도 재미있어요. 친구나 동생과 같이 게임을 하면 더 재미있으니까 색칠 버전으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뒷면은 그대로 사용할게요. 그림은 같은 색으로 색칠해주세요. 같은 색은 한 번에 칠해주면 편하답니다. 색칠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색칠 완성! 잘라줍니다. 박스에 붙이고 잘라주세요. 작은 그림은 퍼즐판에 붙여주세요. 판을 합쳐줍니다. 퍼즐을 넣어주세요. 색칠 버전 완성! 오늘은 슬라이드 퍼즐을 만들어 보았어요. 오늘의 만들기도 재미있었나요? 하니는 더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